분명히 자기 전에 딱 십 분만 보다 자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 틱톡. 그냥 머리 좀 식힐 겸 가볍게 켠 거였죠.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어떤가요? 창밖은 이미 푸르스름하게 밝아오고 시간은 새벽 세 시를 넘겼습니다. 눈은 뻑뻑하고 목은 뻐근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분이 묘하게 불쾌합니다. 내가 지금 이 시간까지 뭘 한 거지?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냥 춤추는 고양이, 웃긴 예능 짜깁기, 자극적인 사건 사고들, 수백 개의 영상이 내 망막을 스치고 지나갔지만 정작 내 머리에 남은 건 멍한 느낌과 자괴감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갈피입니다. 최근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돌아볼까요? 혹시 예전에는 앉은 자리에서 뚝딱 읽어치우던 책 한 권이 이제는 한 페이지 넘기기도 힘들지 않으신가요? 십 분짜리 유튜브 영상도 지루해서 일 점 오 배속, 이 배속으로 돌려보거나 그것도 모자라 타임라인을 손가락으로 계속 넘기며 결론만 찾고 계시진 않나요? 만약 이 이야기들이 내 이야기처럼 느껴진다면 지금 여러분의 뇌는 심각한 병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단순한 집중력 저하나 게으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디지털 마약에 길들여져 물리적인 구조 자체가 변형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무서운 이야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적어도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찾는 그 손을 멈칫하게 될 겁니다. 우리의 일 년을, 아니 인생 전체를 낭비하고 있는 숏폼 중독의 뇌과학적 실체를 지금부터 해부합니다. 우리의 뇌가 쇼츠를 끊지 못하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천구백삼십 년대 심리학 실험실로 가봐야 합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의 대가 비에프 스키너는 쥐를 상자에 넣고 실험을 했습니다. 레버를 누르면 먹이가 나오는 상자였죠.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옵니다. 레버를 누를 때마다 매번 먹이가 나올 때보다 랜덤하게 먹이가 나올 때 쥐들은 미친 듯이 레버를 눌러댔습니다. 배가 부른데도 멈추지 않았죠. 이것이 바로 가변적 보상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도박 중독, 특히 슬롯머신의 핵심 원리이기도 합니다. 이번엔 터질까? 아, 꽝이네. 그럼 다음번엔? 이 기대감이 뇌를 흥분시키는 거죠. 자, 다시 여러분의 손에 들린 스마트폰을 봅시다. 여러분이 엄지손가락으로 화면을 위로 튕기는 그 행위, 이건 슬롯머신의 레버를 당기는 것과 뇌과학적으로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화면을 넘깁니다. 재미없는 광고가 나옵니다. 또 넘깁니다. 이미 본 영상입니다. 또 넘깁니다. 와, 진짜 웃긴 영상이다. 이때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폭발합니다. 흔히 도파민을 행복 호르몬이라고 착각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도파민은 동기부여와 학습의 호르몬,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결핍과 갈망의 호르몬입니다. 방금 그거 좋았지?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해봐. 딱 하나만 더. 틱톡, 유튜브, 인스타그램의 개발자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천재들입니다. 그들은 이 가변적 보상의 원리를 알고리즘에 정교하게 심어놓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크롤을 내릴 때마다 백 퍼센트 확률로 다 재미있는 영상만 나온다면 어떨까요? 의외로 금방 질립니다. 예측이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알고리즘은 아주 교묘하게 재미없는 영상과 재미있는 영상을 섞어서 배치합니다. 여러분의 뇌가 다음번엔 재밌는 게 나오겠지? 라는 기대를 절대 놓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는 재밌어서 계속 보는 게 아닙니다. 다음에 나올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은 강박 때문에 보는 겁니다. 이것이 일 분짜리 쇼츠가 한 시간짜리 드라마보다 훨씬 더 중독적인 이유입니다. 드라마는 결말을 보려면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하지만 쇼츠는 일 초 뒤에 바로 새로운 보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강력하고 즉각적인 자극에 매일 노출된 뇌는 어떻게 변할까요? 미국의 데이비드 레비 교수는 이런 현상을 팝콘 brain이라고 명명했습니다. 팝콘이 고열을 가하면 팡 하고 튀어오르듯 크고 강렬한 자극에만 뇌가 반응하고 일상의 소소하고 평범한 자극에는 뇌가 전혀 반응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쇼츠 속의 세상은 일 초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화려한 자막, 빠른 컷 편집, 귀를 때리는 효과음, 하이라이트 장면의 연속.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친구와의 대화에는 침묵이 흐르기도 하고 업무를 처리하는 과정은 지루하고 반복적이며 책 한 권을 읽으려면 진득하게 활자를 씹어삼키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팝콘 brain이 된 사람에게 현실은 너무나 느리고 답답하고 심심한 곳입니다. 마치 마라탕과 엽기 떡볶이만 매일 먹던 사람이 갑자기 간이 하나도 안 된 나물 반찬을 먹었을 때 아무 맛이 안 난다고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뇌의 사령탑인 전두엽의 기능 저하입니다. 전두엽은 충동을 조절하고 계획을 세우고 깊게 사고하는 인간다운 기능을 담당합니다. 하기 싫어도 해야 할 일을 하게 만드는 의지력의 원천이기도 하죠. 하지만 숏폼을 볼 때 우리 뇌는 전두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감각적 자극을 받아들이는 후두엽과 감정을 느끼는 변연계만 활발하게 돌아갑니다. 생각하지 마. 그냥 봐. 느껴. 우리 몸의 근육과 마찬가지로 뇌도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전두엽을 사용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의 참을성, 집중력, 그리고 충동 조절 능력은 급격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숏폼 중독자들은 현실에서 쉽게 화를 내거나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 들지 않고 포기해버리는 경향을 보입니다. 스마트폰을 껐을 때 찾아오는 그 견딜 수 없는 지루함과 불안감, 그것이 바로 전두엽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미래학자 니콜라스 카는 그의 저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인터넷은 우리의 뇌를 흩어지게 만든다. 과거 인류는 독서를 통해 깊게 읽는 뇌를 발달시켰습니다. 하나의 주제를 긴 호흡으로 따라가며 문맥을 파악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이었죠. 하지만 숏폼의 시대에 우리는 훑어보는 뇌로 퇴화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 줄 요약 좀이라는 댓글 많이 보시죠? 단순히 시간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긴 글을 읽고 이해하는 문해력의 근육이 녹아내렸기 때문입니다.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보의 파편들만 뇌에 둥둥 떠다닐 뿐 그것을 엮어서 지식으로 만드는 구조화 능력은 사라졌습니다. 한 시간 동안 쇼츠 백 개를 봤다고 칩시다. 그 중에서 내일 여러분의 인생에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은 몇 개나 될까요? 장담컨대 영 개에 수렴할 겁니다. 니콜라스 카는 우리가 팬케이크 인간이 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넓게 퍼져 있지만 두께는 종이장처럼 얇은 지식, 깊이 사색하지 못하는 인간은 결국 알고리즘이 떠먹여주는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구매하게 됩니다. 주체적인 자아를 잃어버린 알고리즘의 꼭두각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재미있는 영상을 실컷 봤는데 폰을 끄고 나면 왜 기분이 찜찜할까요? 왜 오히려 더 우울하고 무기력해질까요? 스탠퍼드 의대 교수이자 중독치료 전문가인 애나 렘키 박사는 저서 도파민네이션에서 우리 뇌의 쾌락과 고통의 저울 이론을 제시합니다. 우리 뇌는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저울의 평형을 맞추려고 하죠. 여러분이 쇼츠를 보며 강력한 쾌락을 뇌에 쏟아부으면 저울은 쾌락 쪽으로 탁 기울어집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뇌는 이 기울어진 균형을 다시 맞추기 위해 반대편인 고통 쪽에 힘을 싣습니다. 이것을 대항 과정이라고 합니다. 도파민이 솟구친 만큼 뇌는 도파민을 분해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수치를 바닥으로 떨어뜨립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불안, 초조, 우울, 무기력을 느끼게 됩니다. 술을 마신 다음날 숙취가 오듯 도파민 파티가 끝난 뒤에는 반드시 도파민 숙취가 찾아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내성입니다. 매일 쇼츠를 보면 뇌는 쾌락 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에 대비해 미리 고통 쪽에 무거운 추를 올려놓습니다. 이제는 평범한 상태에서도 기본적으로 우울하고 불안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이 불쾌감을 없애려면 또다시 스마트폰을 켜서 더 강력한 자극을 주입해야 합니다. 우울해서 쇼츠를 보고 쇼츠를 봐서 더 우울해지는 지옥의 무한 루프. 이것이 바로 당신이 겪고 있는 무기력증의 정체입니다. 당신이 게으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뇌가 화학적 균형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디지털 마약에서 어떻게 탈출해야 할까요? 스마트폰을 갖다 버리고 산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뇌과학자들이 제안하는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바로 지루함과 마주하기입니다. 첫째, 도파민 단식이 필요합니다. 애나 렘키 박사는 최소 한 달의 단약 기간을 추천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하루에 딱 한 시간 혹은 잠들기 전 두 시간만이라도 스마트폰 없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처음에는 미칠 듯이 지루하고 손이 떨릴 겁니다. 당연합니다. 뇌가 금단 증상을 일으키는 거니까요. 하지만 그 고통의 시간을 견뎌내야 뇌의 저울이 다시 수평으로 돌아옵니다. 지루함은 고통이 아니라 뇌가 회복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나쁜 습관에 마찰력을 더하세요. 유튜브 앱을 홈 화면에서 지우거나 쇼츠 자동 재생 기능을 끄거나 잠잘 때는 스마트폰을 거실에 두고 침실에는 아날로그 알람 시계만 두세요. 손을 뻗으면 바로 닿는 곳에 도파민을 두지 마세요. 접근하기 귀찮게 만들수록 우리의 전두엽은 개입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셋째, 얕은 쾌락을 깊은 만족감으로 대체하세요. 일 분짜리 영상 육십 개를 보는 대신 육십 분 동안 산책을 하거나 요리를 하거나 책을 읽으세요. 수동적으로 주입되는 도파민이 아니라 내가 몸을 움직이고 집중해서 얻어내는 성취감. 이것이 우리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좋은 도파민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그리고 여러분의 뇌는 알고리즘의 돈벌이 수단으로 쓰이기엔 너무나 소중합니다. 일 분짜리 영상 속에 갇혀있기엔 여러분의 인생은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는 대로 추천 영상으로 뜨는 다음 쇼츠를 누르지 마세요. 과감하게 홈 버튼을 누르고 화면을 끄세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 진짜 세상을 바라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치유되는 첫 번째 순간은 바로 그 정적 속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책갈피였습니다.